이곳은 어디일까? 학문과의 경계를 넘나들며 유연한 사고와 혁신을 통해 창조적 파괴를 이끌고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곳. 바로 인더스트리 인사이드 센터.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적으로 이끌 humane entrepreneur. 순천향대학교의 교육은 어떤 모습일까? 무한한 꿈을 팩트로 실현시키다. 팩토리 인사이드. 어서와! 팩토리 인사이드는 처음이지? 이십사 시간 창의활동이 가능한 이곳은 자유로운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아이디어 상품을 사업화로 발전시킬 수 있는 개방형 제작 공간이야. 쓰리디 메이커스 등 수준 높은 수업을 진행할 뿐만 아니라 상상하는 모든 것을 직접 만들고 창업이나 기업과도 연계시켜 진정한 makers를 양성하지. 꿈을 클로즈업, 와이드샷으로 제작하다. 미디어 인사이드. 이곳은 뉴 미디어 인재 양성을 위한 공간. 다섯 개의 최첨단 미디어 실습 공간으로 이루어진 미디어 인사이드야. 먼저 브이알 제작에서부터 체험까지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시뮬레이션 공간. 드론 스튜디오는 드론을 활용해 콘텐츠를 제작 지원하지. 이뿐인 줄 알아? 피씨 스튜디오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실감 미디어 콘텐츠 제작을 경험할 수 있고 개발한 실감 미디어 콘텐츠를 공연하는 공간으로 학생들의 창의성을 실현해 나가고 있어. 미래 생활을 더 건강하게 케어하다. 헬스케어 인사이드. 이곳은 헬스케어를 중심으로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인재를 키우는 헬스케어 인사이드야. 창조적 헬스케어 삼 점 영 기술과 서비스를 중심으로 전문적이고 현장감 넘치는 교육 생태계가 마련되어 미래 생활을 더 건강하게 케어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어.
생각으로 교육을 바꾸고 세상이 필요로 하는 next 교육을 시작하는 이곳. 여기는 순천향대학교 인더스트리 인사이드 센터입니다.